오늘은 청담동 탑 스타일리스트 도형이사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얘들아, 인사드려라! 미용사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를 고민해봤는데요. 그래서 세 파트로 나눠봤습니다. 청담동으로 갈 것인가, 대형 프랜차이즈로 갈 것인가, 개인 살롱으로 갈 것인가. 오늘은 청담동의 성공 사례 도형이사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에이바이봄의 이사로 있는 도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담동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청담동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청담동에 들어가게 된 계기는 뭐예요?
어, 궁금해서. 네.
청담동이 궁금해서?
네.
청담동 호락호락한 곳 아니잖아요.
그냥 미용인들이라고 생각하면은 청담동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라는 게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궁금해서 무작정 그냥 간 것 같아요. 네.
아하. 그럼 청담동에서 어, 디자이너로 성공하려면 몇 년 정도가 걸려요?
어, 몇 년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노력하는 만큼 성과를 얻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디자이너 입봉은요?
입봉은 저희 같은 경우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 단계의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디자이너가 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래도 최소한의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최소한의 한 삼 년 반에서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삼 년 반이면 사실 요즘 디자이너 치고는 아주 롱텀의 시간이니까 보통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여러 가지 다양성을 보자면은 뭐 빨리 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체계적으로 이제 교육을 바탕으로 의해서 그렇게 진행이 됐다면은 내가 디자이너 됐을 때에도 뭐 좀 문제점이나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능력이 좀 뛰어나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봉을 했더라도 청담동도 일단은 고객님 잡기가 쉽지 않은 곳 아닌가요?
네. 아, 너무 힘들죠.
청담동도 어려워요?
네, 그럼요.
어, 그러면 도형이사님만의 그런 노하우들이 있나요?
제 노하우요?
응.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부끄럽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어디, 아, 엄청 많이 타긴 하는데, 어, 엄청 타긴 하는데, 이제 고객님하고 대화했을 때나, 그 다음에 제가 어디를 갔을 때 부끄러움을 떨면은 아무래도 이제 나한테 오는 숫자는 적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부끄러움 많이 타시잖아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도 정말 사귐성이 엄청 좋거든요. 그랬을 때, 어, 저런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지만, <laughs> 어, 이 사람이 매력이 있구나, 사람들이 이 사람을 찾는구나, 이런 매력을 누구나 갖고 있어야 되는데, 부끄러움이 많으면 그럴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리고 청담동에서 성공하시기까지 이사님 노력 많이 하셨죠?
어, 엄청 많이 했죠.
어, 노력하시죠?
어, 지금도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연습도 하고, 뭐, 오늘 같은 경우도 학원을 갑니다.
아, 무슨 학원?
어, 지금은 편집 학원 다니려고 합니다.
와, 편집 학원 대단하다 진짜.
네. 요즘에는 영상을 어떻게 만들고 제작하고 그 다음에 편집까지 어떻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편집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원을 등록을 했습니다.
파이팅! 여러분 제일 궁금한 거 있으시죠? 청담동에는 정말 연예인이 많이 오나요?
아, 네. 정말 많이 오죠.
아, 그럼 도형이사님도 연예인 많이 하세요?
저는 많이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살롱 자체에는 연예인이 많이 오세요?
네. 살롱 자체에는 연예인이 많습니다.
와, 예뻐요?
은혜 대표님이 제일 이쁘죠?
<laughs> 야, 영업이란, <laughs> 영업이란, 여러분 보셨죠?
<laughs>
청담동에서 성공하시려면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네.
이야, 진짜 기계인 줄.
이렇게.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도형이사님에게 미용이란?
저는 미용이란 그냥 끊임없이 노력인 것 같아요.
아, 아, 노력.
네. 근데 저는 노력의 단어가 뭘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봐요. 노력 그러면 사람들은 열심히 하는 걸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열심히 하는 거는 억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노력하는 방법을 알아야 그게 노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래서 노력하는 방법을 지금 찾고 계셨는지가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미용이라는 거에서 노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미용의 걸음걸이가 훨씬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거는 무작정 노력도 해보고 그 방법도 찾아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해보셨던 거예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엄청난 노력을 해본 사람만이 할 수 있었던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친하거든요. 음, 진짜 노력파예요. 진짜. 그래서 무작정 노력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한테 아주 작은 팁을 드리는 것 같아요. 노력하는 방법을 찾아서 노력해라. 와, 진짜 멋진 사람이에요.
어, 아,
자, 파이팅! 여러분, 이 탄에서는 도형이사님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소스 팁을 촬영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 탄도 기대하세요. 기대하쇼쇼쇼.
아, 뭘 한다고요? <laughs>
<laughs>